안녕하세요. 심상정 국회의원입니다. 여러분. 아침 식사나 제대로 하고 나오셨습니까? 새해 벽두부터 기쁜 일로 우리가 이 시청사에 모여야 되는데 이동환 시장의 독단에 의해서 시청사 이전이라는 폭탄을 맞고 참담한 마음으로 이렇게 모이게 돼서 정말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청사 백석 이전 이동환 시장 뜻대로는 절대 안 될 겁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이동환 시장은 왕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는 조선시대가 아니에요. 사 년 임기의 시장이 한 달 임기도 안 된 부시장 말 듣고 법도 조례도 절차로 마음대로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만만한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고양 시민이 그렇게 만만한 시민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방자치법에 보면은 시청사 소재지는 조례로 정하게 돼 있습니다. 시의회에서 이 시청사 위치를 고쳐주지 않으면 이사 못 갑니다, 여러분. 맞죠? 그 다음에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 시의회 승인을 못 받으면 못 갑니다, 여러분. 이전 비용은 그 계획이 수립돼야 이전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시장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예비비 지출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지방재정법에 이 경우는 절대 안 되도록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전혀 예기치 못한 일에만 예비비를 쓸 수 있는데 시장 머릿속에서 계획한 신청사 이전 가당치도 않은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뭐냐? 바로 시의회가 시민들의 뜻을 제대로 받들어서 확실하게 저지하면 시청사 이전 못 간다 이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자리에서 머리 깎고 또 힘을 모으기 위해서 나온 시의원님들 힘찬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제이 부시장이 뭐 혼자 만들었다는 원당 재도약 프로젝트, 그거 혹세무민입니다, 여러분. 신청사 부지, 신청사 건립계획 취소되는 다음 날로 바로 그린벨트로 환원될 겁니다. 다른 계획이 있다면 처음 원점에서부터 절차를 다 다시 밟아야 돼요. 맞죠, 여러분?
이천오 년 혁신지구, 혁신지구를 뭘 바꾸려면은 시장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국가 시범지역 설계를 다시 변경해야 되고, 그러려면 사업자들 동의가 있어야 되고 주민들 공청회가 있어야 되고 시의회하고 상의를 해야 합니다. 그러고도 국토부의 승인을 받아야 되고 시장이 혼자 할 수 있는 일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 국가균형발전특별법에는 지방자치단체장은 균형발전을 위한 계획을 수립해야 한다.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 라크맨 덕양원당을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의 계획을 내놔야지, 오히려 균형을 더 무너뜨리고 또 해치는 그런 안을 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제라도 고양시장 이동환 시장은 독단과 독선을 멈추기 바랍니다. 시장도 시도의원도 국회의원도 주민 위에 군림하는 선출직 공직자는 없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독단을 멈추고 시의회와 협의하고 이 지역 국회의원인 심상정의 협력을 구하십시오. 무엇보다도 불통을 멈추고 우리 주민들의 뜻을 받들기 바랍니다.
심상정!
시청사는, 시청사는 단순한 사무실이 아닙니다. 시의 랜드마크 아니겠습니까? 시의 랜드마크는 시의 역사가 녹아 있어야 되고 또 도시의 균형 발전의 비전이 담겨야 합니다. 도시의 품격이어야 하고 우리 고양 시민의 자존심이어야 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요진 빌딩은 절대 고양 시민의 자존심인 훌륭한 시청은 될 수 없다는 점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심상정!
주교동 국회의원으로서 이동환 시장의 잘못된 결정을 바로잡고 고양시가 균형 발전을 이뤄서 원당에 사는 분이든 화정에 사는 분이든 또 고양동 관산동에 사는 분이든 일산에 사는 분이든 누구나 동등하게 잘 사는 그런 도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뒤에 이게 시청 이전과 관련해서 우리 고양선 어떻게 되냐 이런 궁금증을 많이 갖고 계십니다. 창릉 신도시 개발부담금으로 하기 때문에 이러저런 말들은 나올 수 있습니다만은 공타라는 게 있습니다. 공공기관 예비타당성 조사라는 게 있는데 지금 창릉 신도시 주민들 들어오는 입주 일정은 대체로 나와 있는데 만약에 이 종착점을 주교동에서 다시 바꾸게 된다면은 처음부터 예비타당성 조사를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창릉 신도시 주민들의 입주 시기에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티엑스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삼 호선이 있잖아요. 거기에 도시철도까지 가져가면 그게 예비 타당성 조사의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예, 이거는 국토부에서 하는 일이고 시에서 결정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대한민국 국토위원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뜻을 받들어서 고양선 문제는 주민의 뜻이 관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심상정! 심상정!